안녕하세요, 김춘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 강의 첫 번째 컨텐츠가 될 것 같은데요. Priestess of the Moon, 달의 여사제로 언데드전을 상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이제 Priestess of the Moon은 언데전에는 잘 쓰이지 않는 경향이 있죠. 뭐 올인을 하거나 그런 상황이 아니고서야 잘 쓰이지 않았는데, 제가 요 근래 새로 해보니까 첫 영웅으로도 충분히 쓰일만 해서 제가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에 이제 뒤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제 어떤 점이 좋은지 장단점과 skill set을 알려드리고, 그리고 타이밍 같은 거 운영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직접 게임한 플레이를 첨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Priestess of the Moon, 달의 여사제 능력치 및 장단점입니다. 자, Priestess of the Moon의 1레벨 stat입니다. 힘, 민첩, 지능 이렇게 처음에 이제 힘은 18, 그리고 민첩은 19, 지능은 15 주어지고요. 데미지는 21에서 31, 방어는 4, 그리고 민첩 영웅이에요. 데미지는 사실 21에서 31은 그렇게까지 막 엄청 많이 높은 데미지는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공격력이 빠르고, 그리고 보통 Priestess of the Moon이 이 True Shot Aura나 아니면은 Searing Arrow를 먼저 찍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이 데미지보다는 더 데미지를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장점부터 말씀드리면 원거리 공격 buff 영웅 중 최고. 그러니까 True Shot Aura가 있기 때문에 원거리 유닛이 많은 나이트 엘프한테 굉장히 유리한, 굉장히 좋은 영웅이에요. 그리고 준수한 공격력. 공격력도 뭐 Demon Hunter에 비교를 하면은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Demon Hunter가 너무나 좋은 영웅 중 하나고, 그리고 이 Priestess of the Moon의 뭐 스킬을 찍기 시작을 하면은 Demon Hunter보다 평타가 더 세지는 그런 공격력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뭐 mana burn을 해주거나 뭐 그런 뭐 Warden같이 Fan of Knife나 뭐 Blink, Shadow Strike 같은 그런 스킬들을 쓰지 않아도 되고, 그냥 Searing Arrow 같은 경우에는 활성화만 시켜주거나 아니면은 뭐 부엉이 같은 경우는 소환해서 뭐 이것저것 돌아다니게만 patrol을 시켜놓으면은 되기 때문에 다른 영웅들에 비해서 쉬운 컨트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단점이 또 있겠죠. 자, 너무 단순한 스킬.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게 장단점이 될 수가 있어요. 스킬이 쉽기 때문에 이게 뭐 다른 뭐 CC기나 한 번에 폭딜을 넣는 그런 스킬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해서 꾸준히 때려주는 게 중요한 그런 영웅 중 하나고요.
그리고 다수를 상대로 비교적 약함. 이게 다수한테 데미지를 입히는 광범위한 데미지 스킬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하나씩 때려 죽여야 된다는 점이 좀 힘들죠. 그래서 다수를 상대하는 영웅으로는 그렇게 좋지 않은 영웅이에요. 그리고 이제 한 번에 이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한 번에 폭딜을 넣거나 CC기를 넣거나 뭐 게임을 뒤집을 수 있는 스킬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게임이 불리해진다면 이 역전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Priestess of the Moon, 달의 여사제를 이제 운영을 하시려면 이 계속해서 snowballing을 잘 굴려가는 게 중요해요. 자, 이렇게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는 점들을 말씀드렸고, 다음으로는 skill tree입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정석 undead전이에요. 뭐 fast expo, fast multi를 하거나 아니면은 조금 변형된 다른 전략을 쓰거나 뭐 necromancer나 이런 전략을 쓰는 이런 undead들이 아니라 정석, 그러니까 Death Knight, 뭐 Fiend, Lich 뭐 이런 식으로 해서 3영웅 가고 뭐 Corruption Orb 들고 이런 식으로 정석적으로 하는 undead들 상대로 하는 이 skill tree입니다. 자, 이제 주축이 되는 건 Searing Arrow 그리고 Trueshot Aura인데요. 이제 Searing Arrow와 Trueshot Aura 먼저 찍어야 될 거를 설명드리자면, 자, 일단은 간단하게 이제 Searing Arrow와 Trueshot Aura의 이 스킬, 데미지와 뭐 effect 같은 거를 설명하는 거고요. 이 Searing Arrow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데미지 플러스 10, 20, 30 스킬을 찍을 때마다 올라가고, 이 Searing Arrow가 조금 특이한 게 이 거리가 늘어납니다. 이 Priestess of the Moon의 일반 공격 거리는 600이에요. 그래서 1스킬 찍었을 때는 사실 뭐 600 똑같습니다만 2스킬 때부터 700이 됩니다. 그러니까 100이 늘어요. 100이 늘다 보니까 2스킬 때부터 더 이제 좀 원거리에서 쏘아서 맞추는 그런 느낌이 있죠. 더 저격이 가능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Trueshot Aura는 뭐 말씀을 드릴 필요도 없이 거의 뭐 Priestess of the Moon의 달의 여사제의 가장 중요한 스킬 중 하나고요. 그래서 요 두 스킬을 찍을 거예요. 이 뭐 Owl, Scout를 찍는 뭐 그런 경우도 있지만 그거는 이제 Wisp으로 커버를 하고 다른 이제 Searing Arrow나 Trueshot Aura로 스킬을 찍어서 데미지를 입히는 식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skill set은 1레벨 때 Searing Arrow, 2레벨 때 Trueshot Aura, 3레벨 때 Trueshot Aura, 4레벨 때 Searing Arrow, 5레벨 때 Trueshot Aura 이런 식으로 skill set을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1스킬 때 왜 Searing Arrow를 찍냐면 처음에 이제 Death Knight가 견제로 오는 뭐 후핀드, 테드식이라고 불리죠. 그래서 후핀드 build를 쓴다고 하면 데스나이트만 요거 Searing Arrow를 활성화시킨 다음에 툭툭 때려주면은 굉장히 데미지가 많이 답니다. 데스나이트가 방어력도 그렇게 높지 않은 영웅이고 1레벨 때 그 Unholy Aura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코일로 뭐 wisp을 잡아준다던가 그런 식으로 하는 플레이들을 약간 좀 원천 봉쇄할 수 있는, 아니면 가까이 오면은 계속 데미지를 입혀서 그 견제를 꾸준하게 못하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죠. 그래서 Searing Arrow를 처음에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2레벨부터 Trueshot Aura를 주로 찍는 build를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Searing Arrow를 찍는 이유가 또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릴게요. 다음 장에서. 자, 달의 여사제 정석 언데드전 운영 방법입니다. 초반. 자, 초반과 중반과 후반으로 제가 나눴습니다. 그래서 초반을 먼저 설명드리면 그냥 평범해요. 그렇게 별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도 Demon Hunter나 Warden이나 Keeper나 똑같이 이제 21 인구수 때 폴업을 하죠. 그 아처 하나와 영웅 하나, 그리고 금광 있는 5마리 wisp, 그리고 나무에 거는 wisp까지 다 합쳐서 21 인구수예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2tier가 완성되기 전까지 아처의 수를 6기 정도, 그러니까 뭐 여기 지금 Troll Priest와 Berserker를 많이 구매한다면 Priest 하나가 그 아처 하나라고 치시면 돼요. 그리고 Berserker 하나가 아처 하나에서 2개 정도, 2기 정도 이렇게 치시면 되고요. 그래서 뭐 Priest와 Berserker를 뽑았다, 둘 다 뽑았다 그러면 한 아처 수를 한 3기 정도? 그리고 Priest만 뽑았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아처 수를 한 5기 정도, Berserker를 뽑았다 그러면 아처 수를 한 4기 정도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 정도가 딱 적당하다고 생각이 드는 게, 너무 많이 이 아처를 뽑아도 이 tech가 좀 늦어요. 이 달의 여사제는, 이 build는 이렇게 아처의 힘을 많이 받고서 이제 하는 build가 아니라 평범하게 그냥 tech를 가는 일반적인 정석과 비슷합니다. 자, 그래서 아처수 6개 정도 맞춰주고요. 그래서 이 계속해서 사냥을 하면서 3레벨을 맞추는 거, 3레벨을 만드는 거를 최대한 빠르게 하고, 그리고 만약에 이제 견제가 온다 그러면은 견제를 받아치는 식으로, 그러니까 견제로 왔으면은 그거를 이제 막는 식으로 해야지 본인이 견제를 가는 거는 그렇게 효율적이지 않아요. CC기도 없을 뿐더러 이 코일이 있기 때문에 잡기도 힘들고요. 그리고 별다른 피해를 주지를 못해요. 그리고 아마도 undead는 보통 이 정석 undead를 쓴다면 러쉬를 올 겁니다. 그쪽에서 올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그냥 견제 오는 거를 받아치시면 됩니다. 자, 중반 보겠습니다. 자, 중반에는 두 번째 영웅 나가시 위치를 뽑는 거를 추천드려요. 지금 Priestess of 달의 여사제도 CC기가 없죠. 그래서 이 CC기가 Dryad밖에 없어요. 넣을 수 있는 게 Dryad밖에 없기 때문에 나가시를 뽑아서 그거였나요? Frozen Arrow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찍고 하나를 점사를 하면은 그 유닛이나 영웅한테 코일을 줘도 그거를 계속해서 무시하고 때리면 잡을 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Trueshot Aura와 Searing Arrow, 나가시 위치에 뭐 Fork Lightning, 그리고 Frozen Arrow, 요거의 힘이죠. 그리고 그냥 평범하게 lore tech를 타면 됩니다. 자, lore tech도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hall up을 하고서 two lore를 짓는 build, lore 하나 짓고 tech를 타는 build, lore를 두 개 짓고 그 다음에 tech를 타는 build 이렇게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two lore tech, 그냥 lore를 먼저 두 개 짓고서 tech를 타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뭐 상황이 여의치 않다 그러면 유동적으로 바꾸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제 무리하지 않고 second 영웅, 그러니까 두 번째 영웅 나가시 위치와 사냥을 계속해서 나가시 위치도 3레벨을 빨리 찍어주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견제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견제보다는 이제 사냥 안전하게. 자, 인구수 40까지는 아처와 Dryad로 이제 인구수를 맞춰주고, 나중에 이제 50, 곰이 두 개가 이제 인구수 8이니까 곰 두 개를 딱 추가를 해주면 한 50 정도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병력을 구성을 합니다. 이제 후반부입니다. 이 달의 여사제 제가 왜 Searing Arrow를 찍어라 라고 얘기를 했냐면 Venom Orb를 사지 않는 거예요. 이 build의 특징은. 나중에는 사겠지만 지금은 Venom Orb를 사지 않습니다. Venom Orb가 생각보다 비싸거든요. 325원인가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좀 비싼 아이템이고 거의 멀티 값과 비슷한 정도의 굉장히 많이 드는 비싼 아이템이기 때문에 그 돈을 아껴서 이제 멀티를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타이밍이 빠르게 나오겠죠. 그리고 Searing Arrow가 생각보다 강합니다. 진짜 강해요. 데미지가 생각보다 많이 박혀요. 그래서 Venom Orb를 사지 않는 대신에 이 곰 두 기까지 빠르게 나오면은 Searing Arrow 이제 빨로 찌르면서 멀티를 올리는 거예요. Venom Orb를 사지 않고 그 Venom Orb 살 돈으로 멀티를 올리고, 그래서 찌르면서 멀티를 올리고, 이제 세 번째 영웅은 저는 Keeper 아니면 Dark Ranger를 추천합니다. 괜히 어설프게 third 영웅을 이 근접 영웅, 뭐 Demon Hunter나 Alchemist나 뭐 그런 영웅을 해버리면은 나중에 이제 체력 관리하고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져요. 왜냐하면은 후반이기 때문에 undead의 영웅 Death Knight나 Lich나 다 코이노바가 2레벨씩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예 코이노바를 박아버리면 이 세 번째 영웅이 사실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이 가까이서 탱 역할을 해주는 거는 Mountain Giant나 곰한테 이거를 맡기고 영웅을 이제 range 계열의 영웅을 뽑는 거죠. Keeper 아니면 Dark Ranger 추천드리고, 이 Keeper나 Dark Ranger를 뽑으시면은 얘한테는 이제 돈이 생긴다면 Dog Orb을 주는 게 좋겠죠. 저는 이 나가시나 Priestess of the Moon, 달의 여사제나 둘 다 Dog Orb을 끼지 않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세 번째 영웅만 Dog Orb을 끼는 거를 전 추천을 드립니다. 온전하게 Searing Arrow와 Frozen Arrow 도구를 쓸 수 있게 그런 식으로 하는 거를 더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만약에 멀티를 먹었다는 가정하에, 멀티를 먹지 않아도 후반 정도 되면은 만약에 인구수 80 기준으로 돈이 생긴다면 이제 Mountain Giant 두세 기, 그래도 뭐 두 기도 될 수 있고 세 기도 될 수 있는데, 저는 이 탱커가 없기 때문에, 탱커 영웅이 없기 때문에 세 기 정도가 괜찮다고 봐요. 그리고 곰 5기 정도, 그리고 나머지를 아처와 Dryad. 뭐 필요하다면은 이제 Fairy Dragon도 한두 마리 있으면 좋겠지만 보통의 경우에는 Fairy Dragon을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합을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세요. 그리고 점사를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한 제 개인 영상을 뒤에 첨부를 해드리고 저는 이것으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good luck. I don't know who he is, but seems strong player.
Let's win again.
Insufficient gold. Insufficient gold.
Param is okay against human? 아, 영어 그렇게 잘한 거 아니에요. 그냥 중등 영어 수준이에요.
Insufficient gold. Insufficient gold.
Not good as much as Demon Hunter, Warden, Keeper of the Group. But it's okay.
Your building is complete.
Create more minerals.
Especially in Terenas Stand, most of human players do MK. So, Param can be counter MK. 2 AOW Mass Hunts.
Your building is complete.
Of course.
I stand ready. Your move all too easy.
아, 이거
On your mark.
견제가 올 것 같은데.
Warriors of the night, assemble!
Point the way, Baron.
I am vigilant.
Cry havoc.
Trust in my commands.
Create more minerals.
We must act. We are poised to strike. Trust in my command. We must act. We are poised to strike.
We can't build there.
I am vigilant. As I thought. We are poised to strike. Onward!
Your building is complete.
I am vigilant. Trust in my command. Prepare to be moonstruck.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We must act. Trust in my command. I am vigilant.
Waiting on you.
For the goddess. The goddess agrees. We must act. Leading the way. As I thought.
아하.
Onward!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I stand ready.
We are poised to strike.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We must act. We are poised to strike. Trust in my command. I am vigilant. We are poised to strike. Trust in my command.
I stand ready.
Insufficient gold.
Leading the way. I am vigilant.
On your mark.
We must act. Strike!
We must act.
아,
For the
Our
가뒀어야 되는데.
goddess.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Point the way.
아, 너무 많이 잡힌다.
I am vigilant.
I stand ready.
We are poised to strike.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이거.
Trust in my command. The goddess agrees. Trust in my command.
I mistake too much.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We are poised to strike.
Game is already over.
As I thought.
<gasps> 아, shit.
We must act.
Insufficient gold.
<clears throat>
I am vigilant. Leading the way.
Waiting on you.
Trust in my command. We must act. I am vigilant. Prepare to be moonstruck. We are poised to strike.
Point the way. Done.
I am vigilant. Trust in my command. Onward! The goddess agrees. We must act. Strike! We are poised to strike.
Waiting on you.
We must act. I am vigilant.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As I thought.
Let the killing begin.
Trust in my command.
Your building is complete.
We are poised to strike. Prepare to be moonstruck.
On your mark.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move.
I am vigilant. We are poised to strike.
Your move.
Do you want axe? Do you want
We must act.
On your mark. Say your move.
Trust in my command.
Upgrade finished.
Who do you want to kill?
We are poised to strike.
Point the way. Say your move.
Strike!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Waiting on you. Point the way. Fair enough. All things.
We must act. I am vigilant.
Waiting on you.
Onward! Leading the way.
What you want? I do it.
Trust in my command. The goddess agrees. We are poised to strike. Onward! The goddess agrees. We must act. Leading the way. Trust in my command. I am vigilant.
On your mark.
We must act.
Your move.
We are poised to strike.
Waiting on you.
I am vigilant.
Point the way.
Trust in my command.
On your mark.
Trust in my command.
Waiting on you.
We are poised to strike. I am vigilant.
Who do you want to kill?
We must act. Trust in my command.
Point the way.
As I thought.
On your mark.
Leading the way. We are poised to strike.
Your move. On your mark.
We must act.
Point the way. Waiting on you.
I am vigilant.
Done.
Trust in my command. We must act. Onward! We are poised to strike.
Your building is complete.
I am vigilant. Trust in my command. As I thought. I am vigilant. The goddess agrees. We must act.
We are poised to strike. I am vigilant.
I shall be done.
Leading the way. Trust in my command.
More lumber is required.
We are poised to strike. We must act. Trust in my command. I am vigilant. We must act as I thought.
Maybe he's here.
We are poised to strike.
I know that.
I am vigilant. Trust in my command.
I grow anxious to act.
We are poised to strike.
No?
The goddess agrees.
<laughs>
We must act.
Then he's here.
Trust in my command. Onward.
Eh? No? Okay.
Leading the way.
<laughs> 아,
The goddess agrees.
Time is short,
okay.
I am vigilant.
mortal.
For the goddess. For the goddess. We must act.
By the light of the moon.
We are poised to strike. Prepare to be moonstruck. Strike! Onward!
Let the killing begin. You want act?
As I thought. We are poised to strike.
We can't build there.
We must act.
Your building is complete.
I am vigilant. Trust in my command.
Is it time? I will not be trifled.
We are poised to strike. I am vigilant. We must act. Trust in my command. We are poised to strike. Leading the way. Trust in my command. As I thought. I am vigilant. We must act. The goddess agrees.
I will not be trifled.
Trust in my command.
Ah, the great
Onward.
Our will shall be done.
outdoors.
Leading the way. We must act. We are poised to strike.
Are we being invaded? What is nature's call?
I am vigilant.
For the trees. Is there trouble?
Onward.
Hi!
The goddess agrees.
Time is short, mortal.
We must act as I thought.
Is it time?
The goddess agrees.
I grow anxious to act.
What you want?
Your building is complete.
Trust in my command.
We can't build there.
We are poised to strike. I am vigilant.
Our will shall be done.
I am vigilant.
I will not be trifled.
Trust in my command. We are poised to strike.
Your building is complete.
I grow anxious to act.
We must act. We are poised to strike.
Research finished.
We must act.
Can I help you? Hello? Take your time.
Trust in my command.
Look around.
Leading the way. Onward. As I thought.
Time is short, mortal.
The goddess agrees. Onward.
Upgrade finished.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I am vigilant. I am vigilant. Prepare to be moonstruck.
Is there trouble?
You
Strike!
Research Are we being invaded?
We are poised to strike.
What is nature's call?
We must act.
Hi!
Trust in my command. Trust in my command.
Is it time?
As I thought. Leading the way. Leading the way.
The sleeper has awakened.
Your building is I am vigilant.
I'm awake.
Time?
Our warriors have
We must act.
I'm awake.
engaged the enemy.
My strength is yours.
We are poised to strike.
Where shall I strike?
I am vigilant.
I grow anxious to act.
Our time
We are
Our
is short.
poised to strike.
will shall be done.
We must act.
Where shall I strike?
Are we being invaded?
What you want?
I will not be
My strength is yours.
Trust in my command.
Who'd you want to kill? Our time is short.
We must act.
You want axe? I'm awake.
We are poised to strike.
I'm awake. I'm awake.
Trust in my command.
I'm awake.
I will not be trifled
Our time is short.
Is there trouble?
with.
I am vigilant. The goddess agrees.
I grow anxious to act.
We are poised to strike.
Where shall I strike? My strength is yours.
We must act.
Time is short, mortal.
Trust in my command.
Our time is short. Where shall I strike?
Onward!
My strength is yours.
Is it time? Yes.
I am vigilant.
I'm awake. I'm awake.
We must act.
My strength is yours.
Research finished.
We are poised to strike.
I'm awake. I'm awake.
Trust in my command. I am vigilant.
Our will shall be done.
We are poised to strike.
Making trade.
Trust in my command.
Hi!
I am vigilant. We must act. I am vigilant. Trust in my command.
Sleeper has awakened.
We are poised to strike.
I will not be trifled.
We must act. Trust in my command.
Where shall I strike?
We are poised to strike.
Our time is short. Where shall I strike?
I am vigilant. We must act. Trust in my command.
The sleeper has awakened.
By your I will not be trifled.
We must act. We are poised to strike.
Our will shall be done.
I am vigilant. I am vigilant.
I'm awake. I'm awake.
We must act.
My strength is yours.
Trust in my command.
Our time is short.
We are poised to strike.
Our time is short.
More lumber is required.
I grow anxious
We must act.
I'm awake.
to act.
I'm awake.
I am vigilant. Trust in my command. We are poised to strike.
Is it time?
I am vigilant.
I will not be trifled with.
We must act.
What is nature's call?
Anxious.
Trust in my command.
Our will shall be done.
We are poised to strike.
Time is short.
I am vigilant.
Ah, the great outdoors.
Trust in my command. We are poised to strike. We must act.
Where shall I strike?
Our will shall be done.
We are poised to strike.
My strength is yours.
We must act.
Hi!
Trust in my command. I am vigilant. Trust in my command. We must act. I am vigilant. We are poised to strike. As I thought. Trust in my command.
I will not be trifled.
We must act. We are poised to strike.
Are we being invaded?
I am vigilant.
Time is short.
We must act.
Our will shall be done.
For the goddess.
오! 오케이! 와.
Ah, the great outdoors.
얘 꼬라박아주네?